세 분의 원장님들께서 굉장히 상세하게 말씀을 주셨는데 일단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디스크, 허리 디스크라고 하는 거는 어, 디스크가 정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정위치를 이탈을 해서 어, 저리고 땡기고 아픈 거, 이렇게 이제 아주 간단하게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 요 디스크가 왜 정위치에서 이탈하게 되었는지, 요게 이제 어, 근본적인 요인을 아, 알아나가고 요거를 회복시켜 나가는 게 한방치료의 핵심이라고 저는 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어, 디스크가 그냥 있다가 정위치를 이탈하는 아주 큰 물리적인 외상 때문에 이탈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고, 오랫동안 누적된 잘못된 생활 자세 때문에 대부분 문제가 되는데, 그 생활 자세의 핵심이 그 척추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근육과 인대의 불균형, 아, 대표적으로 약화와 관련된 불균형에서 디스크가 비롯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방치료의 핵심은 그 디스크를 일어나게 만든, 정위치를 이탈하게 만든 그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과 인대의 약화를 회복시켜주는 한약을 쓰고 약침을 쓰고 추나요법, 만약에 척추가 만약에 어, 많이 틀어져 있다 그러면 추나요법을 쓰고, 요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어, 한약재 중에서는 보간신 강근골 약이라고 하는 그 개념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두충이라고 하는 약재가 아주 많이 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우리 시청자님들 같은 경우에도 어, 두충나무 껍질을 이렇게 말려가지고 어, 이렇게 달여가지고 꾸준하게 좀 드시면은 두충차 같은 형태로 굉장히 허리 긴장을 좀 완화시키고 어, 허리 자체를 좀 튼튼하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이 되고 통증을 좀 완화시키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스트레칭법 하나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 또 이제 다리가 땡기다고 어, 그쪽에만 신경 쓰기보다는 허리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허리와 목과 어깨를 같이 풀어주는 게 허리 건강 유지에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까 그 제가 이제 다른 원장님들께서 아, 요 부분 말씀해 주셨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 싶은 게 딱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지금 요 방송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 내가 계속 허리가 아픈데 이게 허리 디스크 아닌가, 계속 병원에 갈 정도까지는 아닌데 허리 디스크인지는 좀 궁금해, 이렇게 하신, 어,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아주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지만 거의 근접하게 정확도를 가지고 있는 집에서 할 수 있는 허리디스크 자가진단법, 이제 화면으로도 이제 설명이 나오려고 하는데 한 네 가지 정도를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아, 양쪽의 다리 길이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겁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한번 엎드려 보시죠. 엎드려 가지고 무릎을 이렇게 굽혀 가지고 내 무릎 이하의 다리 길이가 얼추 이렇게 좀 비슷한 평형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어느 한쪽으로 너무 이렇게 좀 작거나 길거나 이렇게 하지 길이 불일치가 발생을 하고 있다. 그러면 분명히 골반이 틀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디스크로 연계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요거는 이제 다시 엎드린 상태로 다시 이제 천정 보고 누우시는 겁니다. 누운 상태에서 엄지발가락을 이렇게 눌러봤을 때 특정한 한쪽의 엄지발가락에 힘이 너무 없다. 그러면은 어, 척추 신경이 좀 눌린 형태에서 비롯된 양상일 수 있으니까 이것도 디스크의 어, 한 요인일 수 있다. 아, 양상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세 번째는 걸어보시는 겁니다. 까치발로, 즉 뒤꿈치를 들고 까치발로 이렇게 걷다가 엄지발가락 쪽에 좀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걸으려고 하다 보면 갑자기 이렇게 힘이 빠져가지고 못 걷게 되면 아, 허리 디스크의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한번 의심해 볼 수 있는 정황이 되고, 마지막 네 번째는 거꾸로죠. 뒤꿈치로 이렇게 걸으라고 했을 때 뒤꿈치로 걷는 게 어, 너무 힘들다. 저리고 갑자기 땡겨가지고 푹 주저앉는다. 그러면 허리디스크 어, 가능성이 있으니까 반드시 어, 한의원을 비롯해가지고 전문 의료기관에 가셔가지고 체크를 받고 집중적인 치료를 받으시라. 그런데 치료가 단순하게 통, 아까 이제 시청자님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눈여겨봤던 말씀이 다친 적도 없는데 이런 말씀을 아까 이제 말씀을 주셨거든요. 대부분 이렇습니다. 대부분 특정하게 다친 기억이, 특별하게 세게 문제가 된 기억이 없으세요. 그냥 어느 날 아침에 자고 일어났더니 갑자기 못 일어나겠다, 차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갑자기 못 걷겠다, 이래가지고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짚어드렸듯이 오랜 생활 습관의 잘못된 누적 때문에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 정위치 이탈을 어, 초래한 주변 근육과 인대를 회복시켜주는 한약치료, 침치료, 약침치료, 봉침치료, 추나치료를 적극적으로 가까운 한방의료기관에서 받으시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네, 그 아버님이 이제 지금 한 두 달 전서부터 그 허리서부터 엉치, 다리가 땡기시면서 잘 걷지를 못하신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버님 몸무게가 한 몇 킬로 정도 나가시나요?
네. 육십사, 오.
육십사, 오. 그럼 뭐 이렇게 많이 나가시는 건 아니신데 그 주로 이렇게 땡기는 게 다리가 땡긴다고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우리 우리 어른들이 말하는 우리 무릎 뒤에 오금이라고 하는 이 뒤쪽이 땡기는 분들도 있고 이 옆에 그 다리 허벅다리 옆쪽으로 바깥쪽으로 땡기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무릎 안쪽으로 땡기시는 분들도 있는데 혹시 뭐 어디가 이게 땡기는 부위가 특정 부위가 있다고 얘기를 하시는 게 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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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저기 바깥쪽으로요.
바깥쪽으로.
네.
어. 그래서 지금 그런 증상이 생긴 게 한 두 달 정도 되셔서 병원에 가셔서 주사도 좀 맞고 뭐 치료도 받고 하신 게 좀 있나요?
네.
한 어느 정도 치료를 하셨, 하셨나요, 지금?
두 달 동안 지금 계속 병원에 다니는 거예요.
가셔서 뭐 물리치료라든가 그런 뭐 주사 맞, 맞는다거나 이런 것들을 계속 하셨어요.
침도 맞았고요, 예.
침도 맞으셨고, 어, 한의원도 가보신 적 있어요.
네. 네.
어, 근데 지금 그렇게 치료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지금 증상의 호전이 별로 없는 건가요?
네.
어, 그러니까 제일 힘들어 하시는 거는 땡겨서 걷지를 못 하신다는 거죠, 지금?
네. 그러니까 운전은 하는데, 앉아서 운전은 해요.
네. 네네.
근데 차에서 내려서 가지고 그냥 지팽이 안 짚고 이렇게 걸으려면 조금밖에 못 걸어요.
네네. 네. 음, 아주 조금.
아주 조금.
근데 그 병원에서의 디스크 진단은 뭐 디스크가 막 파열됐다거나 찢어졌다거나 그런 부분은 없고 그냥 약간의 뭐 디스크 증상 정도만 있다고 얘기를 들으셨나요? 어떤가요, 어머니?
네, 디스크 조금 있고요.
네네.
저기, 그러니까 신경외과를 다녔거든요, 요새는.
네네.
신경,
우선 지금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아주 디스크가 뭐 파열이 되거나 심한 정도는 아니신데 이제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조금 근력이 약화되는 부분들과 동시에 디스크가 조금 이제 눌리면서 소위 말해서 우리 이게 좌골 신경들이 눌리면서 나타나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 물론 정확한 건 사진을 좀 봐야 되지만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거를 봐서는 이제 요추 허리뼈가 다섯 개 정도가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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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서 요추 사 번에서 오 번 정도의 디스크 신경이 눌리면 지금 어머니 말씀하시는 허벅지 바깥 라인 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서 힘을 잘 못 받는다거나 자꾸 당긴다거나 이런 증상들이 생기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우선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 이제 디스크의 증상에 준해서 좀 치료하는 부분들을 조금 더 받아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다만 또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어머니. 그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해서 허리에서 엉치 쪽으로 내려가는 근육들이 있는데 큰 이 이상근이라고 하는 근육들이 있는데 이 근육이 많이 또 뭉쳐서 유사 디스크 증상처럼 또 다리가 땡긴다거나 저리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네. 네. 어,
음, 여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치료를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허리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뭐 주사도 맞고 물리치료도 받고 침도 맞으셨다고 얘기는 하는데 조금 그런 이상근 증후군에 해당되는 부분들도 한번 체크를 다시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고, 두 번째는 또 이게 <clears throat> 대퇴골두, 이제 쉽게 말하면 우리 그 이 엉덩이의 천장 관절하고 이 대퇴골두하고의 어떤 문제들, 대퇴골두의 어떤 문제들이 있어서 또 다리가 땡기거나 저리는 경우들도 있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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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전에요.
네네.
대퇴부가 아파가지고 운동, 저 걷기를 잘 못했었어요, 사실은.
네. 아, 그래요?
오래 전에.
아, 네네네.
그랬다가 이제 운동을 좀 하라 그래가지고 운동을 좀 이렇게 걷는 운동을 한 일 년 넘게 하니까 다리 힘도 생기고 많이 좋아졌었어요.
네네. 네네.
그런데 요, 네, 그랬는데 이번에 갑자기 이렇게 못 걷게 돼가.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머니 지금 이게 한 두 달 정도를 그냥 방치하신 게 아니고 신경외과도 다니시고 한의원도 다니시면서 그 디스크 증상학적인 부분들에 있어서의 시술이나 물리치료나 치료를 받으셨는데도 전혀 증상에 호전이 없다라는 거를 봐서, 물론 이제 이따가 나머지 원장님들께서 어떤 디스크의 증상들에 대한 치료나 이런 부분들은 또 한의학적으로 다 설명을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지금 상담을 드리는 부분들은 조금 더 그 디스크와 좀 벗겨나서, 비껴나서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버님이 다리가 좀 땡긴다거나 힘을 못 받는다거나 통증이 좀 잘 그 컨트롤 자체가 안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제가 한번 짚어보면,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는 이 고관절 주위의 근육들 중에서 이 piriformis syndrome이라는 이상근 증후군이 있을 때도 디스크 증상과 유사하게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이 고관절 주위의 근육들을 좀 강화시켜주는 치료라든가 풀어주는 치료들을 좀 받아볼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무혈성 대퇴골두 괴사처럼 이 고관절 소켓 자체의 어떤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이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그 부위의 근육들의 힘이 약해지고 순환 서큘레이션이 안 되면 다리가 좀 힘을 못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머니.
네, 계속 치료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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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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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건 그러면 치료를 하게 되면 정형외과에 가서 사진을 찍어봐야 돼요?
그렇죠. 이제 우선 정확한 건들은 무혈성 대퇴골두 괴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부분들은 엑스레이들을 통해서 찍어보고, 또 정밀 검사를 또 필요한 경우에는 좀 더 또 고차원적인 치료 방, 그, 그, 그 진단 방, 방법들이 있으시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또 이상근 증후군을 뭐 어, 진단하기, 진단하기 위해서는 뭐 초음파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도 좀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지금 사실은요, 신경외과에서 요새 그 프로로 주사라고 하나요?
네네. 네네네.
그거를 또 좀 맞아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런 프롤로테라피 같은 것들도 도움이 되긴 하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예, 두 달 정도를 어머니 그 디스크 증상에 준해서 치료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지금도 이렇게 전혀 뭐 어머니 느낌에는 지금 차도가 거의 없다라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이제 조금은 덜 아픈 것 같다가도 도로 아프고 이렇다고 그래요.
<laughs> 그래요. 음, 그러면 우선은 지금 말씀하시는 제가 봤을 때는 요추 사, 오 번에 해당되는 디스크 신경이 눌리는 부분들을 보이니까 그 부분은 그 부분대로 치료를 뭐 신경외과든 잘하시는 한의원이든 가서 치료를 좀 받아보시고 또 오늘 또 이따가 원장님들이 말씀드릴 거니까 아버님의 지금 증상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네. 네, 네. 네.
제가 우선 말씀드릴 거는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부분들도 문제가 생기면 그런 부분들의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한번 체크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아, 이수, 이수, 이수상근요?
이상근 증후군.
음, 이상근.
네네, 이상근 증후군이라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도 체크해 보시고, 또 어머니가 그 전에도 우리 어른들 환도 쓴다고 하잖아요, 어머니.
아, 네. 네. 네.
예, 그 환도 부분에 혈액순환이 안 되면 또 그런 증상들이 나올 수 있으시니까 그것도 다시 한번 좀 다시 체크를 해보고, 그 두 가지가 전혀 문제가 아니라면 조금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디스크 증상을 치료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어, 앞서 안덕근 원장님께서 상담을 잘 해주셨고요. 그다음에 디스크 자체에 대한 설명은 또 <clears throat> 조혜련 원장님께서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그 이 환자분의 상태와 관련해서 어, 생각해 보시는 질환들 몇 가지를 한번 같이 한번 경우의 수를 놓고 얘기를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이 십사 세 되신 이 분께서는 이제 그 허리 디스크 진단은 받으신 상태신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외과에서. 그리고 관련해서 신경 재생 주사를 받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지금 들었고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좀 전에 상담할 때 들어보니까 이제 프롤로 주사를 맞고 있다는 얘기까지 들었거든요. 그래서 증세 자체는 허리에서부터 엉덩이, 다리까지 당겨서 잘 걷지 못하는 형태긴 한데, 어, 지금 보기에는 이제 디스크도 있는 상태이신 것 같고, 보통 이제 프롤로테라피 같은 경우에는 관절에 불안정성이 있으면서 인대나 힘줄이 좀 약화가 되어 있는 경우에 어, 그런 상, 그런 포인트에다가 이제 치료하는 경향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무언가 이제 그 담당 선생님께서 보시기에 어, 이 환자분의 그 골반이라던가 요추의 어떤 관절의 어떤 정렬의 상태들이 원활하지 않으면서 약화, 약화된 상태로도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디스크가 어느 정도 단계까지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까 전에 이제 조혜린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 가지 단계의 디스크를 말씀인 상태 중에서 어떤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거와도 아울러서 골반 관절, 요추 관절에 뭔가 이 불안정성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유추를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디스크 증세로만 본다고 하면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다리 외측 쪽으로 저림이 있으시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요추 이제 사 번, 오 번에 해당되는 부분에 디스크에 무언가 있지 않을까라는 식으로 유추를 할 수는 있고요. 그래서 그에 따른 증상과 그 디스크에 해당되는 부분에 좀, 어, 통증에 대한 감각을 저하시킬 수 있는 형태의 치료를 받고 계신 것이 아닌가 싶긴 한데, 지금 이제 도표가 나옵니다만 대략적으로 이제 호발하기 좋은 부분인 사 번, 오 번, 그다음에 오 번 천추 일 번에 해당되는 부분에 어, 디스크가 있을 경우에는 이제 아래 같은 증상, 예, 표와 같은 증상들이 있습니다. 이제 보통 사 번, 오 번 같은 경우에는 다리 옆으로 저리고, 어, 그다음에 천추와 관련되어 있는 형태로 아래 요추와 천추가 좀 그쪽에 해당되는 부분에 디스크가 나왔을 경우에는, 어, 다리, 다리, 어, 발, 어, 그 종아리는 뒤쪽으로 저리면서 발가락으로는 외측으로 다섯 번째 발가락 좀 저린 형태로 잘 저리고요. 그다음에 뭐 삼 번, 사 번은 아주 많이 흔한 건 아닙니다만은 좀 종아리 내측으로 저리는 이런 패턴이 있으신데, 요 표에 의하면 이제 지금 전화 주신 아버님 같은 경우에는 사 번, 오 번에 해당되는 부분이 조금 영향이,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상태인 거죠. 근데 이제 혹시나 담당 선생님께서 관절이 약화 쪽을 조금 더 같이 보고 계신다고 하면, 그래서 프롤로, 프롤로 테라피를 쓰고 있다고 하면, 그 뭔가 이 연세도 있으시면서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편이 아니신 걸로 보이기 때문에 보행을 하시거나 앉아 계시거나 하면서 특정한 관절 쪽이 조금 더 많이 어, 표현을 굳이 쓰다 그러면 약간 달랜다고 하죠. 약간 이렇게 눌러지면서 뭔가 이제 관절 자체도 좀 이겨지는 형태로, 그래서 어, 허리를 숙이거나 다리를 움직이거나 할 때 해당하는 관절이 뭐가 조금 더 뻑뻑하거나 정반대로 또 이제 약해져 갖고 약간 덜렁거리는 형태의 패턴이 보인다고 하면 그 관절 치료를 해드려야 되는데, 그래서 그런 일환으로 프롤로가, 아, 프롤로 테라피를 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 한방에서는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어, 디스크에 해당되는 경우라고 하면 조금 더 이제 척추 관절에 디스크 가까운 쪽에 약침요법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관절에 조금 약화가 있거나 조금 뭔가 조금 어, 그 인대의 힘줄에 못 붙잡고 있는 형태의 패턴이 보인다고 하면 어, 지금 또 다른 표가 나오고 있는데 약침요법을 쓰죠. 그러니까 두 경우 모두 다 한방에서 약침이라는 걸 쓰긴 씁니다. 네, 디스크를 조금 더 타겟으로 해서 신경을 바로 볼 것이냐, 아니면 관절 주변에 뭔가 가동성을 해야 되는 부분에 약화가 있는 포인트를 강화시키기 위해서 쓸 것이냐. 약간 부위는 다릅니다만 어쨌든 한방에서는 그런 포인트를 강화시키는 용도로 약침이라는 걸 쓴다는 것은 동의를 하고요. 말 나온 김에 옆에 보시면 이제 추나요법이라고 있는데요. 추나요법은 관절의 정렬을 맞춰주는 형태의 치료고 근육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디스크가 되었던 또는 뭐 아까 천장관절 또는 고관절의 무언가의 어, 인대의 힘줄 약화가 되어 있는 형태의 패턴이든 간에 그 추나 치료를 하는 한의사들 입장에서 보면 비틀어진 거죠, 몸이. 비틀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 비틀어져 있는 부분을 정렬을 바로 잡아주면 허리로 가는 그 신경을 눌러주고 있는 뭔가 그 척추 관절의 힘의 밸런스가 살아나면서 덜 눌러질 것이다. 그리고 어, 고관절이라든가 골반 관절에 무언가 이제 이겨지는 형태로 뭔가 좀 맞지 않아서 한쪽만 계속 쓰는 거죠. 그래서 자꾸 달아가는 형태로 생겨서 어, 프로를 쓸 정도까지 생기는 그런 몸이 되었다고 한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추나요법이 필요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한약 치료가 나와 있는데 한약 같은 경우에는 어, 전체적으로 몸에 어, 일종의 관절 또는 뭐 우리 싸고 있는 인대의 힘줄 같은 부분들을 강화를 시켜주면서 어, 자체적인 힘을 좀 힘이 안에서 우러나오는 힘이 좀 생겨줘야 어, 통증 치료를 하더라도 빨리 회복이 되거든요. 그리고 염증도 가라앉힐 수 있고 그런 정도로 침, 한약을 사용하면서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기혈 순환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침치료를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디스크 얘기를 디스크로 보기 때문에 디스크에 대한 얘기 관련된 한, 한방 치료 설명을 드리긴 한 건데 프롤로 말씀을 하셔서 약간의 이제 좀 관절의 좀 약화도 동반되어 있는 형태, 인대의 힘줄 약화도 동반되는 형태를 같이 겸하고 있는 디스크가 아닌가 싶어서 어, 그와 관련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 허리 디스크라는 건 사실 올바른 표현은 아니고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추간판이라고 하는 것은 척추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를 말하고요. 이 디스크라는 것은 뼈와 뼈들이 움직일 때 이 뼈가 서로 마찰을 주거나 손상을 입힐 수 있는 것을 막아주는 완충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러한 어, 이제 추간판이 제자리에 있지 않고 그 자리에서 뭐 외상이라든지 노화 등에 의해서 벗어나게 돼서 주변에 있는 척수 근육을 눌렀다. 그래서 이로 인해 신경학적 증상이 발달하게 된다면 이를 보통 우리가 추간판 탈출증, 편하게 말하면 디스크라고 말씀할 수 있는 거고요. 보통은 우리가 허리 디스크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추간판 탈출증은 척추 전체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추간판 탈출증의 대부분, 즉 구십 퍼센트 정도가 요추 사, 오 번 사이 혹은 오 번과 천골 일 번 사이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추간판 탈출증은 요추 디스크라고 볼 수 있고요. 우리가 디스크라고 말하면 보통 요추 디스크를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추간판 탈출증이 어느 부위에 발생하느냐에 따라 그 눌려있는 척수신경이 신경을 지배하는 근육에 어, 뭐 신경을 지배하는 근육에 나타나는 감각이나 운동 이상에 따라서 어느 부위에 추간판 탈출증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거꾸로 나는 허벅지가 저리다 혹은 오금 부위가 저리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는 부분을 봐서 거꾸로 추간판 탈출증이 어디에 있구나라고 거꾸로 유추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추간판 탈출증은 특별한 외상에 의하지 않고도 점진적인 노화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앞서 상담하셨던 시청자분께서도 특별하게 다친 적이 없는데 통증이 생겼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실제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추간판이 원래 가지고 있었던 물 등의 탄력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탄력이 조금 떨어지는 성분으로 대체되게 됩니다. 이런 탄력이 조금 떨어지는 성분 대체된다면 바깥에서 주어진 충격이나 외상에 대해서 탄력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좀 더 잘 다칠 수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추간판 탈출증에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추간판 탈출증은 진행 단계를 네 단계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 나 몇 단계다라고 볼 수는 없고요. 첫 번째로는 추간판에 음, 팽창이 볼 수 있습니다. 추간판은 이제 섬유륜이라는 동그란 데 안에 들어있는데요. 팽윤이, 팽윤이 생긴다면 이 섬유륜에 손상은 없지만 이게 빵빵해진다고 볼 수 있고요. 이 단계에서는 우리가 디스크라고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에서는 아직 섬유륜은 유지되어 있지만 약간 추간판이 돌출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이런 상황에서 약간의 디스크 증상을 느끼시고요. 세 번째는 이런 디스크가 아예 어, 탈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여기서는 큰 통증이라든지 감각 이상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삼 단계까지 지난 다음에 아예 바깥으로 분리되어서 부골화 현상을 만드는데요. 이런 네 번째 단계까지 보통 가시지는 않고요. 보통 두세 번째 치료를 받으시면서 호전을 보이시는 것 같고요. 추간판 탈출증이 이제 어떤 신경을, 어떤 신경이 이제 근육을 어, 자극하느냐에 따라 그 신경적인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뭐 통증이나 저림 증상, 마비 증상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이것이 운동신경을 자극하게 된다면 그 부분의 근육의 어, 근력이 저하된다든지 마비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흔하게 우리가 좌골신경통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좌골신경통은 엉덩이나 허리 부분이 뒤쪽으로 조금 찌릿찌릿하거나 실제 한의원에 많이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럴 때는 이제 이 부분에 이제 욱신거리는 느낌이 있거나 따끔거리거나 혹은 쑤신다, 혹은 뭐 마비가 좀 있고 뭐 근력이 좀 떨어진다, 다양하게 말씀을 하시고 계시고요. 네, 이걸 떠나서 우리가 추간판 탈출증을 발생하실 수 있는 요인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첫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노화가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늙는다고 해서 무조건 추간판 탈출증이 생기는 것은 아니지만 말씀드렸었던 탄력성이 떨어지게 된다면 조금 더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할 수 있는 위험률이 높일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허리를 많이 쓰시는 분들, 무거운 짐을 드시거나 잘못된 자세로 짐을 옮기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허리를 다치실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두 번째와 비슷한데요. 만약에 허리근이 조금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같은 상황에서 조금 더 잘 다치실 수 있고요. 네 번째는 잘못된 자세, 우리가 작업 공간에서의 자세라든지가 정확하지 않다면 조금 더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비만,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복부 비만이 압력을 허리에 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위험률이 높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